안녕하세요. 울산 중구고당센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운동 전 준비사항에 이어 부위별 운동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위별 운동법 첫 번째, 허벅지 뒤쪽 신장 부위입니다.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경우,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는 경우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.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굽힌 채로 가슴 쪽으로 끌어올립니다. 그 다음 굽힌 무릎을 쭉 펴서 위로 들어올립니다. 이 동작을 세 번 연속으로 진행하며 같은 자세를 육 초 이상 지속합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숨을 참지 않고 계속 숨을 쉬며 동작을 합니다. 부위별 운동법 두 번째, 복근 강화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골반 저근육을 강화하는 자세입니다. 누운 자세에서 두 무릎을 기역자로 만들어 두 손을 무릎을 지그시 누릅니다. 이때 다리는 손을 밀어내는 힘으로 버팁니다. 이 동작을 다섯 번 연속 진행하며 같은 자세를 육 초 이상 지속합니다. 부위별 운동법 세 번째, 허리 신전근 강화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등을 구부정하게 걷는 경우 또는 허리 근육 강화에 좋은 운동입니다. 누운 자세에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유지하며 엉덩이를 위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이 동작을 다섯 번 연속으로 진행하며 같은 자세를 육 초 이상 지속합니다. 부위별 운동법 네 번째, 무릎 신전근 강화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무릎을 움직이기 어려운 경우나 짧은 거리도 걷기 힘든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. 의자에 앉은 자세로 다리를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깁니다. 그리고 다리를 편 상태로 위로 올렸다 내립니다. 다음 동작은 의자 앉은 자세에서 천천히 일어났다가 다시 앉습니다. 일명 스쿼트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을 열 번 연속 진행하며 같은 자세를 육 초 이상 지속합니다. 부위별 운동법 마지막, 중둔근 강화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균형이 안 좋은 경우 골반 바깥쪽 근육 강화, 몸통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고정된 의자를 잡고 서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옆으로 들어 올렸다 내립니다. 반대쪽 다리도 천천히 옆으로 들어 올렸다 내립니다. 이 동작을 다섯 번 연속 진행하며 같은 자세를 육 초 이상 지속합니다. 꾸준한 운동 습관을 실천하며 일상의 활기를 찾읍시다. 감사합니다.